안녕하세요, 김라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피아노 칠 수 있는 거 딱 세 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할 노래는 탐험을 떠나자와 낙엽과 하얀 비둘기를 할 겁니다. 하얀 비둘기는 세 곡이 있거든요. 변주곡하고 점프 비둘기, 그냥 하얀 비둘기도 있어요. 그래서 변주곡하고 점프 비둘기, 하얀 비둘기 세 개 다 해드릴게요. 네, 이제 탐험을 떠나자라는 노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. 탐험을 떠나자는 지금 바장조였는데 사장조도 있어요. 사장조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첫 번째로 한 바장조는 파, 파, 솔, 라, 도, 솔, 도, 라, 파인데 지금 방금 들려드린 사장조는 솔, 솔, 라, 시, 레, 라, 레, 시, 솔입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바장조, 사장조를 다 했고요. 그러면 이제 낙엽이라는 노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다음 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